자, 안녕하십니까 시청자분들. 이번에는 주간돌연변이 케르베로스 방어를 천상의 태양 카락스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터힘은 이렇게 들고, 천상의 태양 카락스가 아마 이런 극성 같은 돌연변이에서 편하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자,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일꾼 좀
이제 극성이랑 미사일 폭격 이돌변인데,
광물이 부족해.
이런 돌변에서 이제 그 뭐야 천상의 태양 카락스의 그런 능력치가 제대로 나온다 이 말이야.
전해드립니다.
요럴 때 천상의 태양 카락스가 좋다.
한때 아름다웠던 휴양행성이 지금 끔찍한 공격을 받고 환경 안정화장치를 대표하는군요.
나는 집에 처박혀서 수비하고 패널로만 공격하고.
그런데 과연 계획대로 될까요?
좀
나 왜 가스 두 개나 지으려고 그러냐. <clears throat> 빌드랑 똑같아요.
광물이 부족해.
다른 빌드랑.
전문가에 따르면 용암은 몇 분에 한 번씩 분출되어 지하의 완전히 파괴한다고 합니다.
일반 카락스 빌드랑 똑같습니다.
저지대에 있는 건 정말 위험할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재건축 광산이 엄청 좋아져가지고 재건축 광산이 엄청 좋아져가지고 거, 그겁니다.
과연 지금 있다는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저지대에 있는 사람들이 모두 대피해 주길 바랍니다.
건물이 앵, 그 광자포 같은 거 없어도 건물 안 깨질걸? 그냥 맞을만 합니다. 근데 그냥 맞을만 해.
광물이 모자라.
그래도 아군을 위해서 광자포를 지어야겠죠? 오지야. 저그만 아니면 좋겠는데 저그네요.
용암이 빠지면서 땅속에 있던 일부 수정이 드러났습니다.
아, 저그는 맞추기 귀찮아.
운이 좋으면 일꾼들이 신속하게 수정을 안정화 장치로 가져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빠르게 패널 하나.
수정을 하지만 시간만으로 행성의 상처를 치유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개인적으로 아쉬운 점이 이 시간 증폭이 없으니까 이런 업그레이드 할 때 이동을 못 시키는 게 좀 아쉬워. 근데 익숙해지면 똑같아요. 이놈은 이제 제 프로비우스입니다. 일단은 아군한테 광자포 하나 몇 개 지어줍시다.
광물이 부족해.
저희 쪽 지진학자 대리의 보고에 따르면 지진 활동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포 자포. 초반에만 광자포 줬고 나머지는 다 총석으로 도배할 거예요.
용암이 분출될 수도 있다는 말이군요. 지금 당장이라도
이쪽에다가 수비 조금 해놓고요.
대리에 따르면 행성에 남은 시간은 이제
광자포가 아예, 아예 없는 거랑 있는 거랑 좀 커? 차이가.
당신 말이 맞는지 한번 봅시다.
안전방이 커요, 차이가.
이 업그레이드가 광물이 더 필요해.
안전방.
바위는 넓게 했는데 말이야.
저는 용암이 수정을 이리저리 옮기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만 대리 말로는 비과학적 생각이라는.
오면은 뭐다? 태양의 창이다. 포식결이네요. G, G.
아하, 대리의 말은 듣지 마십시오.
아직 한 발 남았다. 잡을 때 급한 거 아니면은 그냥 광자포를 지어서 잡읍시다.
고늑이요? 하이카스 할 거면 고늑이 편하지 않을까? 뭐 옛날보다 좀 약해지긴 했는데 그래도 고늑이 낫지. 아, 나 가스 안 맞고 있었네. 가스가 후달리더라, 씨. <laughs>
이게
자, 이제부터 타이가스 따라가면 됩니다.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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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어린이아의 대재앙까지 이제 사 분 남았습니다.
자, 공세 오는데 이거는 정광성 쏠게요. 정광쿨이 삼 분이라서 빨리빨리 쓰는 게 남아.
용암이 안 녹은 가운데 일꾼들이 이십오 퍼센트 안정도를 달성했다고 합니다.
남는 장사예요, 이게.
정말 예상하지 못한 활약이군요.
음, 삼 분이라서 빨리빨리 쓰는 게 남는 장사입니다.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요거 사실 빨리, 빨리 올릴 필요 없는데
광물이 부족해.
그냥 빨리 찍는 게 마음 편해.
지금 하나입니다.
타이커스한테 관측선이나 몇 마리 붙여줍시다.
용암 분출이 완권 시작! 가능하면 좀 더 가까이서 잡은 화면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초석을 짓자.
시청자 여러분, 용암 분출이 끝나고 있습니다.
정광을 쏩시다 이제.
하지만 채널을 고정해 주십시오. 더 흥미진진한 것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장광.
범인디언이 전해드립니다. 안정화 장치가 오십 퍼센트에 도달했다고 하는군요.
Somebody help me.
일꾼들이 아주 부지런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저거는 잡는 게 귀찮은데 말이지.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헛, 헛, 헛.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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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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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보고서에 따르면 지금 용암이 벤트를 뚫고 나오고
이제 패널 난사해도 아무 문제 없습니다. 그냥 막 써도 되지.
이건 너무 따분한 거 아닙니까?
개꿀.
화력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적시의 동맹들은 과연 용감히 나설까요?
여기도 초석 몇 마리.
아니면은 이 생명체를 그냥 그대로 방치할까요?
얼추 됐어. 자, 이제 아군 따라다니면서 스킬만 쓰면 됩니다.
지금 용암이 물러나면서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하려는 노력이 다시 분주히 시작되고 있습니다.
스킬만 쓰면은 문제없다.
베스핀 이 업그레이드가
여기 치웠나? <laughs> 여기 치웠나 안 치웠나 모르겠네. 와, 살아간다.
일꾼이 하나 더 당하면서 화물을 떨어뜨렸습니다.
<clears throat>
아, 안타깝군요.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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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희생 욕심 잊지 말아야겠죠.
내거 아니잖아? 자, 핵 오는데 제 거네요.
적병력이 우리 위치.
다행이다. 내 거면 다행이에요.
조삭, 조삭, 조삭. 조삭, 조삭, 조삭. 조삭, 조삭. 자, 패널 준비.
용암 분출이 좀 임박했다고? 아, 나도 못 믿어.
한 발,
솔직히 말해, 괜히 관심 끌고 싶어서 그러는 거지.
두 발, 세 발.
유엔엔 카메라맨이 지금 현장에 나가 있습니다.
아우, 마나 남아돈다.
저격병이 지상으로 확실히 목숨을 잡아낸 것 같습니다.
뭐 있나?
사령관들이 뭔가 할 생각이 있다면 지금이 바로 그 기회일지도 모르겠군요.
타이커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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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건 보내도 돼. 어차피 내 초석이 처리할 거야. 가게 두어라. 초석이 굶주렸다.
이 적과 교전 중이야.
아니, 그니까 내가 약간 그 뭐지, 패널을 안 쓰는 건지 모르겠는데 마나가 안 따라.
교전이 펼치고 있어.
오른쪽 가입시다. 아니, 쟤 뭐야 저거. 오른쪽 가입시다. 오른쪽.
또 지진이군요. 용암
안돼, 저거 날라간다 저거.
믿으셔도 좋습니다. 저 도니 버밀리언은 여러분께 언제나 정확한 정보만을 전달해드리니까요. 용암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 지점을 주목해보십시오.
쟤.
거기서 일이 벌어집니다.
이제 뭐 뽑을 것도 없고 그냥 패널만 쓰면 되겠네.
다시 지상으로 올라왔습니다.
겁나 쉽네 진짜.
보통 제 개인적인 특단인
극성이 어려우신가요? 음, 카락스 하세요. 미사일이 날 때린다고요? 수리하면 되쥬. 뭐 있나요? 핫, 헛, 헛, 핫, 헛, 헛, 핫, 헛.
급격하게 차오른 용암이 급격히 또 빠지고 있습니다. 새롭게 형성된 수정을 제때 가져온 건 이제 우리 일꾼에게
네, 카락스 삼 인신입니다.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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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폭격을 날려라.
계획에 따르면 지금쯤 수정을 수집하고 있어야 하는데요.
얘네 어디 가냐?
아, 이런 의문이 드는 발레리안 황제는 혹시 동맹을 잘못 고른 건 아닐까요?
아니 타이커스한테 찍어놨는데 어디로 가는겨? 아, 아파. 열심히 때려. 아니 쟤네 어디 가냐? 아, 도망간 건 도망간 건데 이상한 데로 가고 있어.
안정화 장치가 완전히 충전될 때까지
타이커스는 이위신입니다.
일꾼 하나가 변신을 하면서
죽여 저거. 내가 아닌 것 같다.
일꾼이 작업을 이어나갔으면 좋겠군요.
뭔가 죽었어야 했는데 안 죽더라. 내거 아닌 것 같더라. 어, 내 거 아닌 것 같더라고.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엉기압 사이 집변연을 뒤흔들고 있군요. 곧 용암 분출이 뒤따를 것 같습니다.
안돼!
용암이 다시 한번 차오릅니다.
아, 죽어도 집어와 가서.
잠깐 보시고 현장 연결해보겠습니다.
죽어도 집어와! 아! <laughs>
사령관들이 뭔가
카락스 유이신에 비하면요? 이럴 때 쓰면 좋은 위신이죠. 카락스 삼위신은. 이번 주 돌변 같은 데 좋아.
바로 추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창 긁어야지. 한 번, 두 번, 세 번. 아래쪽 갑시다, 아래쪽. <laughs>
사령관의 일꾼이 빨리 수정을 채취해야
내 거 아닌데? 내 건데? 내 거 맞네. 아니, 극성이 헷갈려. 누가 내 건지. <laughs>
일꾼의 지금까지 사 분 남았습니다. 저희 큐엔엔 방송에 계속
세 개 갖고 오고, 저거 갖고 올 수 있고. 이거 뚫으면은 끝.
불길한 진동이 시작됐습니다. 할까요? 아니면 이 생명체를 그냥 그대로 방치할까요?
이참 이거나 뚫죠. <laughs> 너무 느긋하게 도시는 거 아닙니까? 빨리빨리 돌아야 한다고요. 우리에게는 시간이 없어. 헛소리 했고요.
용암이 다시 한번 물러났습니다.
남아도는 게 시간이고요.
용암이 할퀴고 간 자리에는 잔해와
꼬먹이요. 뭐 깨도 그만이고 안 깨도 그만이고. 곧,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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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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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곧, 굿. 덧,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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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덧. 이거 디버프 걸린다 이것들아. 기절은 공평하게 걸린다고. 기절은 공평하다.
텐트를 뚫고 나오면서 해리, 이건 너무 나분한 상황입니다.
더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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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투
아니, 뭐라고? 시청자 여러분, 용암이 다시 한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더투. <laughs>
두 남성과 불길로 뒤덮이는 모습을 같이 한번 보시죠.
마나 모자랄 수도 있겠는데 이거?
화병용이 다시 지상으로 올라왔습니다. 네, 보통 제 개인적인 느낌을 말씀드리진 않지만 화가 상당히 난 것 같군요.
내 거 아니네. 화이팅! 화이팅!
비록 용암용은 사라졌지만 용암용이 이 도시에 얼마나 중요한 존재였는지 우린 잊지 않을 것입니다.
오케이, 끝! 카락스 천상의 태양이었습니다.
잘 싸웠습니다. 승리했습니다.
음. 뭔가 수비리를 구축한 다음에 패널만으로 지원할 때 굉장히 꿀이다. 개꿀이다. 마나가 안 떨어진다. 아주 좋습니다. 끝!